헌정 사상 최초 전직 국무총리 구속영장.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 내란, 우두머리 방조, 위증, 허위공문서 작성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견제하는 헌법상 장치이자 국무회의 부의장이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이를 막기는커녕 오히려 정당성을 부여하는 데 앞장섰다는 게 특검의 판단입니다. 특검은 한 전 총리가 일부 국무위원만 선별적으로 소집해 신속히 국무회의를 열고 계엄 선포문에도 반대 의사를 남기지 않았으며 심지어 서명 후 폐기를 지시한 정황까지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작위를 넘어 헌법적 책무를 저버린 내란방조라는 겁니다. 이번 사건은 국무총리가 대통령 독주를 견제하기는커녕 내란 행위에 동조한 역사적 치욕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한국 민주주의의 뿌리를 뒤흔든 이 반헌법적 행위는 반드시 철저히 규명돼야 하며 법 앞에 예외는 없다는 원칙이 관철돼야 합니다.